나무 네가 견딜 수 없이 아프고 힘들 땐 나한테 와.
길낙원, 어때? 여기 오기 싫다 그런 거 벌써 후회되지?
그 집 싹 다 고쳐놓은 게 지 회원이라 가더라.
근데 무슨 연예인이 이런 촌동네를 다 기들어.
둘째는 나중에 판검사 시킬 기다.
안녕, 내 이름은 길낙원이고.
나무야, 짝꿍 드디어 생겼네.
아이 꼬라지 뭐야 이거. 무조건 10바퀴 다 했지.
딱 1분만 더 미안하자. 변태쌤은?
아직.
이래도?
걔 괜찮냐? 어?
손이나 좀 보자.
안 된다니까 좀.
되게 보수적이다. 얼굴은 되게 진보적으로 생겨가지고. 나한테 첫눈에 반했구나?
좋아해 낙원아. 아주 많이.
얼마나 드려야 하나?
말 좀 물을게요. 가는 길에 제가 댁까지 모셔다 드릴 테니까. 아빠처럼 강해져야 돼. 그래야 이 윤희재 핏줄이지.
아버지.
이제 보니 우리 나무 친구였구나. 그럼 또 보자, 예쁜 친구.
왜 아버지 같은 괴물이 내 아버지예요? 왜?
살아있어. 어떻게든 살아있어야 돼. 네 잘못이 아니야. 그러니까 죽지 마.
낙원아, 넌 지금도 나한테 이렇게 웃어줄 수 있어?
경찰 정작기대요! 경례! 충성!
멋있다. 어찌 오셨어요?
윤덕아.
깠다! 한재입니다. 한재희. 한송이 꽃 같은 이름이죠?
진짜 연기자 맞다니까.
광고라도 재연 살짝.
윤희재는 범행 수법이 잔혹하고 대담했지만 미궁에 빠질 뻔한 사건들이 대다수였는데요. 자신의 범행 기록을 담긴 책을 출간해
그 책이요, 되게 잘 팔린다고.
신인 배우 한재희라고 합니다.
웃는 것 봐.
지 부모님 돌아가신 얘기 나오는 판에
그 미친놈이 제이 씨 과거를 다 까발렸나 봐요. 기자들 쫙 깔렸대요.
왜?
2837 어디가?
야, 이 사기꾼아! TV에서 한 말 다 거짓말이잖아!
아버지가 말했던 날 나약하고 구차하게 만드는 모든 것들을 반드시 지켜내겠다고. 내 아름다운 낙원을.
진짜 나무처럼 묵묵히 견뎌서 어른이 될 수 있게 네가 날 그렇게 만들어줘.